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TV의 빡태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횡단샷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횡단샷에 대해서 했었는데요. 그때 약간의 오류가 있었죠. 같은 기울기에 위치를 바꿨을 때 계산값이 좀 다르게 나오는 그런 오류가 있었는데 그 오류를 오늘 일단 잡아냈고, 지난 시간에 더블 칠 때와 마찬가지로 공이 떴을 때는 어떻게 치는지에 대해서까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배워보러 가시죠. 이걸 하기 전에 숫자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1적구 지점과 3쿠션 지점이 이제 숫자 같은데요. 그 포인트를 보자면 한 포인트당 5, 10, 15, 20, 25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구수는 0, 5, 10, 15, 20, 25, 30, 35, 40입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면 지금 이제 5 빼기 2.5 빼기 0는 2.5. 그대로 옮겨볼게요. 여기서 두 칸 이동한, 그래서 같은 기울기에서 두 칸 이동해서 네, 이렇게 됐을 때 똑같이 반팁이 나와야 돼요. 근데 계산을 해보면 15에 빼기 12.5, 그래서 여기서 2.5가 나온 것까지는 똑같았는데 수구수 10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7.5가 나온 겁니다. 아까는 반팁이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7.5? 이상하죠? 1적구 빼기 3쿠션 지점 빼기 수구수는 원래 나왔던 이제 당점값 코너 지점에서 떨어진 만큼 계속 5씩 이동했으니까 10이 떨어졌죠? 한 칸당 5라고 봤을 때 그러면 그걸 더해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5에다가 10을 더해줬더니 다시 2.5가 됐죠? 그럼 한번 쳐볼게요. 3분의 1에 뭐 네, 이해되셨나요? 그럼 다시 한번 두 칸을 더 당겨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계산을 해보면 25 빼기 22.5 해서 2.5 빼기 20, 그랬더니 마이너스 18.5가 나왔습니다. 그쵸? 근데 마이너스 18.5에 이쪽 코너에서부터 4칸이 떴죠? 그래서 50, 15, 20. 20을 더해주니까 다시 반팁이 됐습니다. 쳐보겠습니다. 네. 반칸이 떴을 때도 일적구수를 읽는 거는 더블과 마찬가지로 그냥 수직으로 올려서 이 지점을 읽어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25겠죠? 그러면 계산값이 아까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럼 결국에 반팁이 나올 건데요. 그럼 이 공을 어떻게 할 거냐? 반칸이 떴을 때 제가 잘 쓰는 두께 있죠? 그래서 계속 3분의 1 고정이라 했는데 제 기준으로 따지면 3분의 1은 12분의 4입니다. 반칸이 떴을 때는 12분의 5를 쳐줄 거예요. 두께를 하나 올리는 거죠. 그래서 올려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반칸이 떴을 때 두께를 하나 올렸습니다. 한 포인트가 떴죠. 한 포인트가 떴을 때는 당점을 5를 빼줍니다. 그래서 지금 반팁이었는데 반팁이 아닌 마이너스 2.5. 그러면 상단과 중상단의 사이 그 지점을 5두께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처럼 당점을 5 낮춰줘서 네, 계산을 해서 지금 15에서 빼기 2.5 그러면 12.5인데 15를 빼주면 마이너스 2.5, 그죠? 상단과 중상단 사이죠. 한번 쳐볼게요. 계산은 똑같아요. 왜냐면 수직으로 올릴 거고 같은 지점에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데 달라지는 건 두께. 그럼 절반보다 좀 얇은 12분의 5로 바꿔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이너스 값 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는 무회전이기 때문에 이 3단을 칠 때는 느낌상 제회전을 살짝씩 줘야 됩니다. 왜냐면 역회전이 살짝이라도 들어가면 아예 안 내려가기 때문에 역회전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세하게 느낌 팁을 줍니다. 네, 지금 한 칸이 떴을 때는 제가 마이너스 5를 해준다 그랬죠? 중단과 중상단의 사이, 그 느낌 팁을 살짝 주고 그대로 둔 상황에서 이거를 한번 계산해서 쳐볼게요. 15에서 2.5 빼는 건 똑같고요. 그쵸? 그럼 12.5에서 25. 그러면 12.5죠? 중단에서 중하단 그 사이. 한 칸이 떴으니까 하단과 중하단 사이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떨어진 공을 계산을 해보면 20 빼기 12.5는 7.5인데 7.5에 25를 빼주면 17.5. 17.5인데 여기서 17.5를 주고 치는 게 아니라 10을 빼주는 거죠. 17.5가 아니라 7.5. 7.5니까 중단과 중상단을 주고 3분의 1 두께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계산을 해주고 이 떨어진 만큼 그것만 이해해 주시면 되고, 또 당점은 그대로인데 두께를 12분의 5로 바꿔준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 칸이 떴으니 마이너스 5를 더 해줘서 마이너스 12.5. 중단과 중하단 그 사이. 근데 역회전이 잡히면 안 되니까 느낌 팁을 준다. 횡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일단 지난번에 오류가 있었던 그 아까도 계속 강조드렸지만 이적구가 얼만큼 저쪽 단축에서 떴냐 그거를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1적구가 붙어 있을 때는 그냥 계산값대로 치면 되고, 반포인트 떠 있을 때는 그 계산값에 두께를 올려서 하나 올려서, 그리고 한 칸이 더 떴을 때는 두께도 올리지만 당점도 마이너스 값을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계산하기 쉬운 위치에다가 놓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계산을 굳이 하지 않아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